자, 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화제의 AI인 그림 그려주는 AI를 통해서 스타크래프트 캐릭터들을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이 AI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직접 그림을 그려가지고 AI한테 이걸 업그레이드 시켜달라고 할 수도 있고, 아니면은 기존에 있던 사진을 보여주고 AI가 그걸 학습해서 또 새로운 그림을 그려주는 그런 기능이 있습니다. 네, 일단 한번 제가 직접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스타크래프트 캐릭터 같은 경우에는 뭐가 있을까요? 저는 지금 생각나는 게 노바가 지금 생각나는데, 일단 노바를 한번 그려볼게요. 그러면 노바가 피부가 허옇죠? 백인이죠? 얼굴을 좀 크게 그려야지 좀 잘 나올 것 같은데 얼굴 좀 크게 그립시다. 그리고 머리가 노란색이죠? 노바. 네, 포니테일 머리 맞죠? 이건 제가 그림을 못 그리는 게 아니라 이게 그림 그리는 사이트가 아니에요. 예. 이건 제 실력이 아예 문제가 <laughs> 아니라 이거는 자, 포니테일. 이거는 어쩔 수가 없어요, 여러분. 이거 누가 와도 못 그립니다. 여기 웹툰 작가가 와도 여기서는 못 그려요. 자, 그리고 바디 슈트 한번 그려볼게요. 바디 수트. 노바도 회색 바디 수트를 입었죠. 노바 누나. 자, 여기 약간 이런 식으로 S라인을 좀 그려줄까요? S라인. 지우개. S라인. 또 노바 누나가 몸매가 좋기 때문에, 아야야야야, 이거 왜 지우개가 되냐? 그 S라인. 뭔가 투톤이 됐는데? 자, 좀 색깔을 좀 통일해 줄게요. 또 AI가 투톤이 되면은 또 AI가 또 다르게 인식할 수도 있으니까. 이놈의 AI. 자, 요렇게 하고 요 정도면 됐죠? 어, 손도 좀 그려줄까요?
주먹, 동그라미. 눈은 파란색 눈이면 괜찮을 것 같아요. 아이고, 왜 이래, 왜 이래. <laughs> 이거 맞아? 약간 좀 조금 다듬을게요. 뭔가 이상한데. 약간 캐리건이 <laughs> 왜 노바가 아니라 캐리건이 보이는데. 머리를 좀 오케이, 오케이. 머리 오케이, 됐다. 이제 좀 이 정도면 됐겠죠? 자, 이거를 AI가 어떻게 바꿔줄지 한번 보겠습니다. 이 그림도 AI가 학습을 한다면 바뀔 수 있다. 됐다. 오케이. Nice. 이거 한번 저장해서 해볼게요. 그리고 일단 태그를 이거 좀 적어줘야 되는데, 태그가 뭐냐면 명령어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좀 더 결과물이 잘 나오게 하는 거죠. 일단 머리가 포니테일이죠. 그리고 금발, blonde hair, white skin, white skin, blue eye, blue eye, 그 bodysuit, bodysuit, gray bodysuit 어딨죠? 여기 있죠. 그리고 뭐가 있을까요? 아, 여자, one girl, 여자죠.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요? 또 일단은 예쁘기 때문에 핫, 아니 누드는 아니고 hot, hot, pretty. 노바 누나 이쁘죠? 뭐 그런 건 없나 봐요. 이 정도면 된 거 아니야? 아, sniper. 노바 또 sniper죠. 안 뜨나? Sniper. Sniper 있죠? Sniper. 아, 그리고 이 뭐죠? Sniper 그 고글 같은 거. Sniper scope. 이거면 될 것 같아요.
On head 이러면 안 되나? 이런 거 안 되나? 안 되나 봐요. 고글이 낫겠다? 고글이 좀 더 귀여운 느낌이겠네. Goggle. Goggle on head. 오케이. 그리고 이 masterpiece 이런 걸 적어주면 좋대요. 이러면 quality가 확 높아진다는. High quality. 오케이. 이 정도면 충분하겠죠? 뭐 가봅시다. 슛! 바뀔지 봅시다. 오, 이야, 이게 동일 인물이야? <laughs> 내 그림 <laughs> 이게 이렇게 된다고요? 와, 진짜 신기하다. 진짜 잘 그리던데? 근데 이게 아쉬운 게 이게 뒤에 뒷머리가 이 뒷꼭다리를 이거 인식을 못 해가지고 이렇게 이상한 무늬가 나와버리네요. 나 이거 마음에 드는데? 오, 야, 이거 약간 노바 느낌이 나는데 이거는? 이걸 한번 더 봅시다. 와, 야, 이거 진짜 잘 나왔다. 와, 이거는 뭐, 와, 이 그림이 <laughs> 여기서 여기까지 온다고? 이야, 이거 대박인데, 진짜 대박인데요. 저는 와, 이게 진짜 베스트인 것 같아요. 이것도 진짜 잘 나왔고. 아. 이번에는 기존에 있던 이미지를 한번 써봐서 해보도록 할게요. 자, 그럼 레이너 한번 넣어볼게요. 자, 레이너 넣고 이거 태그도 다 바꿔줘야죠. <laughs> 지금 레이너를 이거 누르는 순간 레이너가 여자가 되기 때문에 이거 태그는 좀 바꿔주고, 자, one man, man이라고 했나? Man, mainly man, one boy, boy는 아니잖아. Man이잖아. Mainly가 man이겠죠? Man, 수염, beard, beard. 그리고 얘는 뭐 특징이 뭐가 있지? 모르겠네요. <laughs> 뭔 특징이 있는지 잘 모르겠어요. Masterpiece. 일단 이거는 넣어야 될 것 같고, high quality, high quality. 이렇게 그냥 대충 한번 해볼게요. 이야, 야, 이 아저씨 회춘했는데. <laughs> 레이더가, 와. 야, 근데 AI 진짜 잘 그린다. 자, 오늘 그러면 그림 그려주는 AI 같이 한번 해봤고요. 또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바이바이.